갈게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고고. 준비 중. 오케이. 잠깐만. 포장 좀 하겠습니다.
우와, 롤러코스터다. 우와, 롤러코스터다. 우와, <laughs> 에반데. 우와, 와, 속도.
지금이야! 아, 어, 어, 내가 뛰어내려.
아, 특샤의 속도 200km.
내가 뛰어내렸어. 나 뛰어내렸는데 뭐야. 마리오 됐어. 뛰어내렸더니.
어, 뭐야.
어, 떨어진다.
오, 나 떨어진다.
야, 너 잠깐만. 너 떨어지는데? 난 떨어진다.
뭐야, 이거?
어, 원래. 내가 이래서 이거, 내가 이래서 이거 하자는 거임.
옷 다 벗어본다. 야, 뭐야, 옷이 공중에 남는데?
내가 이래서 이거 하자 했다.
<laughs>
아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
야, 미친, 이거 너야?
어?
바다로 가는 거 너야?
뭐라고?
바다로 가는 거 너야?
어디가?
나 넌 바로 뒤에 있다고. <laughs> 입수. 이주아.
수, 어딨어?
여기, 여기, 앞에, 앞에, 앞에.
어디?
땅 쪽으로 간다, 땅 쪽으로.
응.
1, 2층으로 해, 1, 2층으로.
1인칭으로?
왼쪽, 왼쪽, 왼쪽.
안녕?
아니요?
아, 꿀잼.
와,
아, 오케이. 볼 거 다 봤으니까 이제 꺼야지.
<laughs> 클라스.